일주일 전만 해도 이천 어 뭐야
알겠습니다. 사월 육일 이후에 드나 광부까지 컨텐츠 가능하신가요?
사월 육일 이후에? 하필? 아 하긴 그래. 한 주 이벤트 끝나는 거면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사월 육일 이후에 드나? 어 뭐 건덕지가 있으면 하겠습니다. <laughs> 도 있다. 이래.
드나에 써주세요.
그러면 드나에 해야지. 아이고 감사합니다. 드나 가보자 가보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랜덤 상자입니다. 이번에 키워볼 캐릭은 드래곤 나이트입니다. 이 캐릭은 제가 준비를 안 했어요. 거의 뭐 노블레스 코드 몇 판 돌려주긴 했는데 그냥 모험담 상점에 있는 유니크만 풀세트로 맞춰줬다가 노블레스 코드에서 뜬 에픽들을 좀 주고, 칭호는 추생칭호에 마부는 싹 다 안 돼 있으니 새로 골든베리 마부랑 악세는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불안정한 카드가 무용담 마부보다 모속이 일 높기 때문에 그냥 그걸로 살 거고요. 아바타는 다행히 옛날에 토탈 이클립스 시즌 방송할 때 시청자분이 감사하게도 접는다고 주고 가셔가지고 스위칭이 되어 있는 레압이라 스위칭이 다른 직업보다 이 레벨이 높습니다. 무기가 S가 아니니까 이것도 정가해주죠. 그리고 뻥명성인 그냥 무기 아바타라 오라도 요런 오라 착용하고 있고 엠블렘이 피부에 하나 있네요. 크리처는 이런 크리처이기 때문에 사줘야 될 것 같고요. 탈리스만도 <laughs> 요렇게 거의 없죠. 그렇기 때문에 새로 맞춰야 되고 휘장도 없기 때문에 새로 맞춰줘야 합니다. 일단 시작 명성은 만 칠천백육십으로 시작할 거고요. 탈리스만이랑 휘장부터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휘장 좋습니다. 일단 휘장은 됐고요. 탈리스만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명성은 만 칠천오백이십. 이건 뭐죠? 드나를 키우라고 했던 장본인 인게임 지원입니다. What? <laughs> 드나는 어쩔 수 없군요. 열심히 키워야겠죠? 다음 오라도 사야지. 비싼 건 못 사요 그래도. <laughs> 일단은 착용하지 않고 탈리스만만 먼저 맞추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이렇게 해서 탈리스만이 폭풍의 숨결이랑 미티어 버스트 그리고 태도 용제 무쌍 이렇게 세 개 맞춰줬고요. 룬은 태도 용제 무쌍으로 보초파 하나 보파빨 두 개 이렇게 맞췄네요. 자, 그럼 이렇게 휘장이랑 탈리스만 룬까지 바꾸고 명성은 만 팔천육십오가 됐고요. 일단 여기서 크리처 오라 바꾸고 명성은 삼백오십 정도 올랐네요. 좋습니다. 아, 칭호! 칭호 어디 갔냐? 스페셜 보주가 좋지만 한 번만 해볼까? 모속강 뜨면 좋겠다. 착! 차! 모속강 이 말고 삼 아니면 사. 오! 화석이 떴다고? 그럼 일단 얘 화석으로 가보죠. <laughs> 어차피 모속 갈 거니까. 명성은 만 팔천육백칠십이인데 세팅을 깔끔하게 이제 최상급이 아닌 오늘은 중급 날이지만 일단은 세팅을 맞춰주도록 하죠. 어차피 오티컬 안 갈 거면 최상급이 크게 의미가 조금 있지만 크게 나쁘진 않아서 일단은 뭐 정가 다 해주도록 하죠. 스위칭도 제가 S 아니었죠. S도 만들어주도록 하죠. 불길한 수정으로 이 엔피씨에게 가서 재료 서리피 수정 상자 불길한 수정으로 바꿔먹고 장비 누르면 편리 세트 선택 상자 있죠. 여기서 S무기 받으면 끝. 자, 그럼 일단 이벤트로 에픽 받은 건 사십짜리라 일단은 명성이 높은 것도 있고 뭐 낮은 것도 있지만 일단은 세팅은 다 완성했고 명성은 이만 삼천백육십사입니다. 무기부터 시작해서 아무것도 마부랑 재질 변경 싹 다 안 했으니까 이제 명성은 안 오르지만 재질 변경도 하고 명성 올리기 위해 마부도 싹 다 해보려고 합니다. 어깨는 이터널, 나머지는 골든베릴에 무기는 그래도 모속강 십삼 해주고요. 액세서리는 불안정한 카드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요. 이터널이 최대 업글밖에 없더라. 아, 막간을 이용한 카드 도박. 근데 여기서는 그냥 레전더리 카드 바라고 이터널은 사는 게 더 낫죠. <laughs> 제발 그러길 바라면서 혹시나 뜰 수도 있고요. 일단 붉은 수정 카드 첩부터 촉! 촉! 아, 아라라라라! 그렇지! 아, 야, 잠깐만, 이거 뜨면 괜히 샀네? 아, 다음 부캐 키우기 때 쓰면 되지 뭐. 촉! 아니, 이터널은 안 뜨네. 그래도. 이건 뭐죠? 짠! 어? 감사합니다. 업글은 제가 하되겠습니다. 유니크는 싸니까 재밌는 업글놀이. 자, 자, 계정기성 하나씩 넣으면 사십 퍼센트인데. 아, 사십 퍼센트인데. 어? 두 장 넣었다. 세 장. 어? 큰일 났는데? 하지만 이제 멈출 수 없다. 아까워서라도 한 장씩 넣는다. 안 돼! <laughs> 다 날리겠는데? 이러다가? 어? 오늘은 날이 아닌가 봅니다. 그냥 두 장 넣죠. 팔십 퍼센트. 아, 씨, 이게 아닌데. 다시 한 장? 아, 그래. 진짜 두 장 넣자. 반장 안해, 진짜. 어? 사십 퍼센트 뭘 사십 퍼센트요. 그죠? 자, 새김이랑 마부 싹 다 해줘서 명성은 이만 오천칠백칠십육. 첫 번째 목표인 영림 마스터까지가 삼만 구백구십팔까지 올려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오천이백이십이는 더 올려야 된단 말이에요. 올려보도록 하죠. 여기 화살표 있는 에픽들도 있지만 먼저 제가 부캐 키우기 컨텐츠 할 때 늘 하는 항아리 먹이기를 가보도록 하죠. 자, 그럼 먼저 이스핀즈부터 과연 뭐가 나올라나. 하이가 나왔고요. 자, 그럼 개전 샤라라라락. 하이만 안 나오면 돼. 어깨고요. 마지막 차원회랑 하이 어깨 빼고 보조 장비네요. 여태까지 항상 겹친 적은 없단 말이지. 레벨은 오십육, 오십육, 오십오, 오십팔 이스핀즈. 야임마. 개전깨 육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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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십삼. 야임마. 회랑이 육십삼, 육십사, 육십사, 육십칠. 그나마 네가 제일 낫네. 아이구야, 환장한다. 일단 뜬 것들 회랑이랑 개전은 무조건 테두리니까 나이스하죠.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이만 칠천칠백팔십일. 나머지 에픽도 노블레스 코드 돌려줬을 때 있던 거 먹여주도록 하죠. 자, 일단 에픽은 다 먹여줘서 이만 구천오백오십육. 앞으로 천사백사십이나 올려야 되네요. 아씨, 뭐 이렇게 걸리는 게 많니. 차원회랑이랑 개전 상자가 세 개씩이나 있거든요. 조금이나마 레벨이 더 높은 차원회랑 걸 하나 주도록 하죠. 그리고 레벨이 제일 낮은 상위 십사 레벨인데 상위 주자. <laughs> 자, 그러면은 한방의 명성이 이렇게 거의 천오백이나 오르죠.
완벽하다. 이러면 한방에 폭풍의 형님 마스터 가보자 가보자. 오, 그래도 귀걸이 마법진 에픽이 떴어요. 그나마 다행인가. 근데 보조 장비는 뜨면 안 되는데 이제 올라갈 기미가 안 보일 텐데. 일단 귀걸이는 완전 성장해주고. 명성이 삼만 이천이백십사. 곤란하네. <laughs> 이스핀즈가 삼만 삼천사십삼이죠. 팔백 이상이 부족한데 고정상자 하나를 더 깝시다. 개전으로. 제일 낮은 부위가 어디? 신발 레벨이 육십. 한방에 이것도 천이백십칠. 이러면 이스핀즈 명성이 됐죠. 테두리가 벌써 네 개나 있네요. 이스핀즈 가보자 가보자. 오! 악마팔! 심지어 마법진으로 나이스합니다. 카드는 까비. 두 번째 에픽은 벨트. 중복은 없는데요? 어, 이거 괜찮은데? 골카는 여전히 안 괜찮고요. 이런. 오, 벨트 또 떴어요. 그래도 뭐 레벨 낮은 벨트라서 마법진이 계속 보이긴 하는데 둘 중에 누가 더. 오, 이번에 반지. 어쨌든 다 유효한 에픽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스핀즈 형들님. 근데 골카는요 깔끔하고요. 드랍으로 씨 네 개 너무 깔끔한데? 곤란하네. 자, 그럼 뜬 에픽 레벨이 팔찌가 오십오, 육십오, 오십팔, 오십오. Good. 벨트가 오십오, 오십구, 오십육, 오십육. 야 임마. 다음 벨트도 오십오, 오십오, 오십구, 오십오. 이상하다. 반지가 오십오, 오십오, 오십육, 오십오. 나는 이 레벨에 기뻐했단 말인가. 이 스핀즈 레벨이 오십오에서 칠십이거든요. 아니 어떻게 된 게 육십 넘은 게 하나밖에 안 보이냐. 자, 일단 이렇게 에픽을 다 먹여서 삼만 사천이백 깔끔하게 됐고요. 테두리가 어깨, 상의, 신발, 팔찌, 보조장비 다섯 부위네요. 일단 마이마 명성이 백구십팔까지 도달했기 때문에 마이마 남은 피로도 구십육과 피로회복 하나 먹어서 총 네 판 돌아가지고 에픽 먹어가지고 최대한 성장시킨 다음에 개전을 가면 되는데, 그 전에 활용 두 개 융합도 해줘야겠죠. 다른 캐릭이랑 공평하게. 테두리는 신발, 어깨, 상의, 벨트, 팔찌, 보장까지 총 여섯 부위고요. 무기 포함해서 나머지 여섯 부위는 없네요. 하하 참. 그래도 잘 돌겠죠. 명성은 삼만 오천삼백인데 괜찮겠지 뭐. 가보죠. 일단 랜덤 상자가 간다. 개전 딱대. 사룡 덤벼.
그 틈에서 생명 반응도 감지된 사령 피라치의 생체 반응이
후! 그쵸. 내가 타는 거보다는.
익명 스카사의 생체 반응
어, 너무 힘들다. 죽는다.
광역 히스마의 생체 반응 뇌류 발생시킨 지
후, 좋아요. 쉽지 않네 역시. 그래도 클리어 타임은 이십이 분 삼십이 초. 다른 캐릭이랑 크게 다를 거 없다 그죠? 쉽지 않네. 근데 에픽은 여섯 개 많이 떴네요. 다 먹이면 명성이 꽤나 오를 것 같군요. 일단 지금 명성이 아까랑 똑같이 삼만 오천삼백이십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삼만 육천삼백이로 육성은 끝이 났고, 테두리는 무기, 하의, 법석 빼고는 다 테두리가 됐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대망의 이 영상의 최종 목표 캐니언 일 히어로즈 킹 일 분 구 초대 이하 과연 돌릴 수 있을지 한번 가보도록 하죠. 일 분 십사 초. 그리고 S랭크네요. 아, 랭크가 생각보다 안 뜨네. 일단 첫 판에 일 분 십사 초면 희소식이긴 합니다. 아, 별론데. 아, 곤란하네.
아, 이게 좀 애매하네. <laughs> 랭크작은 뭐 어떻게 하겠는데 일단 일 분 십 초 S랭. 아, 랭크작도 안 될라나? 이렇게 계속 하다 보면. 인력으로 바꾸지 말고 일단 가자. 차라리 위로 가자. 위로 위로 위로. 차라리 위로 가서 일단 이렇게 잡고 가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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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돌아왔? 어, 잠깐만. 어씨, 여기선 차라리 저게 나은 것 같네요. 핫! 찻! 깔끔스.
서약의 용들여, 내게 힘을! 드래곤이!
아, 이렇게 하면은 일 분 팔 초네. 더블 S에. 일단은 랭크 올릴 때 용왕 파천이랑 드래곤팽 이렇게 하니까 조금씩 올라가긴 하는데 드래곤팽 레벨도 낮춰야겠습니다. 이거 애들이 너무 잘 죽는다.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일 분 팔 초 때 한 번 나오긴 했는데 쉽지는 않네요. 제가 아직 랭크랑 같이 해서 빌드를 신경 쓰다 보니까 확실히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좀 몇 판 해보면은 답이 나올 것 같긴 한데 지금은 필요도가 없고요. 다음에 한번 혼자 빌드 짜보고 괜찮은 게 나오면 혹은 귀걸이를 인력으로 바꾸거나 도저히 안 된다 싶으면 하이도 로보티카로 바꿔서 그런 쿨감이 좀 달라지겠지만 그렇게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이 속도 중요한 옵션이니깐요. 자, 제가 어제 재질 변경을 안 해서 <laughs> 황금 네 개 가지고 가는데 드나는 병갑이죠. 자, 일단 싹 다 바꿨고 보시다시피 이속 같은 건 안 오르지만 크리티컬이랑 힘 좀 많이 오르는데 고뎀 캐릭이라 힘 오르는 거 생각보다 딜이 좀 오르죠. 그렇기 때문에 재련 캐릭은 이걸로도 달달할 거야. 자, 그럼 계속해서 가보도록 하죠. 더블 S가 최선인 것 같은데 추덴 친구 말고는 솔직히 다 붙긴 하네요. 진짜 얘는. 그러니까 평타 치면은 웬만한 캐릭터가 다 되니까 상관없다고 생각했는데 얘나 투슈나 씨 쉽지는 않네. 완전 단타 캐릭이 힘들긴 해. 그죠? 저도 더블 S로도 충분하다고 생각하기는 합니다. triple S랑 큰 차이 없어가지고. 그래도 일단 최대한 올리는 대로 올려보죠 뭐.
두두두두. 일단은 뭐 요렇게 돌아야 될 것 같군요. 자, 그럼 드나는 여기까지 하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다른 분들도 보실 수 있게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